이천십사 년부터 선택약정 할인 제도를 시행하고 있지요. 그리고, 그리고 선택약정 할인이 십이 개월과 이십사 개월 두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선택약정하는 오십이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가 지금 선택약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십이 개월하고 이십사 개월 비교표를 좀 보여주세요. 근데 저희가 지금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육 개월에서 십만 원이면서 차이가 나기 시작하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십이 개월 가면 제로인데 반해서 이십사 개월 이십만 원입니다. 이거는 동일한, 즉 십만 원, 월 십만 원을 내는 사람의 중도 해지 위약금을 비교한 표입니다. 그러면 전 구간에서 십이 개월이 훨씬 유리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를 봐서 이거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여기 계시던 의원님들도 십이 개월하고, 그러니까 이 년하고 일 년짜리 해서 일 년짜리가 유리하다는 거 알고 계셨습니까? 아, 알고 계셨습니까? 이거 대부분 모릅니다. 물론 젊은 세대들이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보면서 그냥 인터넷에서 알 뿐입니다. 이게 벌써 십 년이나 운영되고 있었던 유통 삼 사의 제도였습니다. 그러면 이십사 개월을 더 충성스러운 고객들한테는 할인 혜택이 오히려 더 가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무나 이게 사-, 공정과 상식이 진짜 안 맞고 이게 십 년을 우리가 유지하고 있었던 게 정말 놀랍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저희가 어도비의 그 불공정에 대한 사례를 저희가 한번 경험한 바가 있습니다. 이거는 전기사업법 위반이었습니다. 어도비가 구독 취소에 위약금을 과다하게 부과하고 있다. 그 다음에 소비자가 찾기 어렵도록 작은 글씨로 고지하고 있다. 이런 걸로 이-, 인해서 약 <clears throat> 십삼억 정도 과징금을 물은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건은 그 어도비 측 불공정 약관의 문제점하고 크게 저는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일단 십이 개월에 대해서 차별적 조건으로 부당하게 부과하면서 소비자의 불이익 관련에 대한 중요 사항에 대한 고지가 없습니다. 지금 현, 현행 전기사업법에서 이용계약 체결 시 거짓으로 설명하는 행위뿐만 아니라 중요 사항을 설명 또는 고지하는 행위도 처벌 대상입니다. 맞습니까? 이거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당한 사유 없이 과도한 위약금으로 이용자 해지권을 제한하는 행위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십사 개월 이용자는 십이 개월 이용자에 비해 해지권이 정당한 사유 없이 제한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에 대해서 고지되어 있지 않습니다. 에스케이 하나 정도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중도 해지 시점에 따라 이십사 개월 약정 할인 반환금이 십이 개월 약정 할인 반환금보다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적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소비자를 현혹시키는 문구 이, 이게 있고 실제로 다른 엘지 유 플러스나 케이티 같은 데는 아예 이런 문구조차 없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강력히 시정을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좀 과정들을 조사하기를 촉구드립니다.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그 약관 개정이 좀 필요한 부분 같은데 그 부분은 저희 방통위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과기부하고 협의를 좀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전기통, 전기사업법 위반, 금지 행위 위반 있는지 여부는 저희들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